이 작품은 현재 웹툰 역사상 분량이 가장 많은 작품입니다. 무려 1238화 최장수 연재 기록까지 가지고 있죠. 정주행에 걸리는 3714분이면 61시간 54분, 국제우주정거장 ISS가 지구를 약 40바퀴 돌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작가는 한 화당 30시간 작업을 했다고 가정 총 37,140시간을 작업했습니다. 이 시간은 의대에 입학해서 6년을 공부하고 인턴 레지던트 수련받고 전문의 자격 취득 후 수년간 진료한 시간과 맞먹습니다. 장편 소설 40권 이상을 집필한 소설 작가의 총 집필 시간과 맞먹습니다. 이 웹툰은 2006년 9월부터 2020년 7월까지 거의 14년간 연재됐습니다. 가늠이 안 되신다고요? 그 기간 동안 갤럭시는 시리즈 1부터 S20까지 출시됐고 아이폰은 1부터 11까지 출시. 여러분은 그 기간 동안 군대를 9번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. 조회수는 약 70억 회, 회당 시청시간 3분 기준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웹툰을 본 시간을 총합하면 약 4만 년이 됩니다. 이것이 얼마나 긴 시간이냐고요? 네안데르탈인이 멸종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인류가 살아온 전체 시간과 거의 같습니다. 이 작품의 제목을 드디어 공개합니다. 그것은 바로 마음의 소리, 조석 작가님의 작품입니다.